안녕하세요. 요리사 김한송입니다. 오늘은 뉴욕의 아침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베이글을 맛보러 찾아가 보겠습니다. 뉴욕 거리에 어디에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베이글. 쫄깃하면서도 담백한 베이글은 역시 뉴욕 베이글이 최고죠. 언젠가부터 뉴욕 3대 베이글로 알려진 에싸 베이글로 찾아왔습니다. 왜 3대 베이글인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네요. 뉴욕에 두 곳의 지점이 있는데 저는 방문하기 쉬운 미드타운 지점으로 찾아왔습니다. 이곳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베이글을 직접 구워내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깨가 올려진 sesame 베이글을 좋아한답니다. 양파, 솔트 베이글 등도 맛있고 뭘 먹어야 할지 모를 때는 everything 베이글을 선택하면 된답니다. 베이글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크림치즈. 뉴욕 인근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때문에 뉴욕의 베이글이 더 맛있어졌다는 사실 아시죠? 블루베리, 바나나, 체다 크림 등 수십여 종류의 다양한 맛의 크림치즈가 베이글을 더 맛있게 만들어준답니다. 자본주의 크림치즈죠. 저는 오늘 스트로베리 크림치즈를 선택했습니다. 계란 샐러드도 야무지게 사이드로 주문했답니다. 따뜻하게 토스트한 베이글에 꽉 채워준 스트로베리 크림치즈. 더 말할 것 없는 뉴욕 최고의 베이글입니다. 에싸 베이글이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곳이라면 오늘 찾은 이곳은 로컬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베이글 맛집입니다. 렉싱턴 애비뉴 28가에 위치한 베이글 슈미어. 생김새도 군더더기 없는 딱 뉴욕 맛집 스타일입니다. 유리창에 하우스 스페셜 메뉴도 있다고 하네요. 이렇게 맛있는 맛집들은 일단 들어서면 숨 쉴 틈도 없이 주문을 물어봅니다. 메뉴를 좀 보려고 했는데 너무 빽빽하게 적어 놓으셔서 메뉴를 보는 건 실패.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문 앞 유리창에 걸려있던 하우스 스페셜을 기억해냅니다. 이곳은 베이글을 직접 굽지는 않고 매일 아침 upstate에 있는 빵 공장에서 베이글을 받아온다고 합니다. 10여 종의 크림치즈도 구비하고 있네요. 드디어 받아든 하우스 스페셜과 커피 한 잔. 커피 맛 좀 볼까요? 오, 싼맛. 커피는 좀 쓰네요. 베이글도 언박싱 해봅니다. 긴장되는 순간이죠. 연어, caper, 토마토, 양파, 크림치즈가 골고루 들어간 베이글이네요. 연어의 촉촉한 맛과 크림치즈의 조화, 약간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은 양파와 caper가 잘 채워줍니다. 요거 하나면 아침은 든든하겠네요. 역시 베이글은 뉴욕 베이글이랍니다. 이상 요리사 김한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